지금 우리 구세주 형님이 저쪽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수로 옆에 갈 때는 너무 바짝 가지 말고 조심하십시오. 뺄지 모르겠습니다. 저쪽을 잡아 당기면 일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앞으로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구세주 형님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아, 너무 바짝 돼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나 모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형님. 뺄 수 있겠죠? 당겨서 앞으로 빼야지. 빼졌습니다. 앞으로 저 수로는 절대 옆으로 가지 마십시오. 그냥 훅 뒤집어집니다. 우리 구세주 트랙터. 아, 옆으로 훅 빠져가지고, 씨. 자, 오늘 비, 비 온다고 하니까 빨리 아시 로타리만 살짝 치고 가겠습니다. 아무튼 트랙터 조심하십시오. 빠지면 죽습니다. 이 옆에는 한 오십 센티미터 남겨놓고 놀겠습니다. 아, 벌써 트랙터가 두 번이나 빠져서 고생했습니다.